107 2탄! 1탄이 제가 한 게 저장 공간이 없어서 약간 멈췄더라고요. 그러니 아까 말한 거를 다 기억하시죠? 1탄에서 2탄으로 넘어와주세요. 그러면 색칠을 할게요. 그러고 제가 식물을 키우는데 그 이렇게 손톱에 하는 거 있잖아요. 손톱에 그거 이렇게 꼭 키우는데 제가 세탁이 엄청 많이 달랐어요. 한 6개나 7개 됐을 거야? 아니면 10개? 이 정도 됐을걸요? 제가 세탁을 그걸 기다리고 있거든요. 물도 맨날 주고 해요. 근데 한 개는 신경을 안 써줘서 시들었어요. 그래서 뭐지 했는데 그 짱만 이렇게 해있더라고요. 풀. 그다음에 빨리 색칠합시다. 그래도 빨리 색칠을 합시다. 제가 얼공을 이미 했대요. 서은이님도 알고 있는 서은이 유튜브가 망했대요. 어떤 사람이 신고한다고 해서 계속하면. 그래서 그 사람이 영상하고도 서은이가 막 따졌는데 신고한다고 막 그래서 서은이가 유튜브를 그만뒀어요. 서은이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신 분 감사합니다. 아주 감사해요. 서은 유튜브를 사랑해주신 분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할게요.
그러면 이제 얼굴만 색칠하고 오늘 영상을 여기까지 끝낼게요. 오. 이런 색이 있으세요? 이 색으로 색칠할게요. 좀 변화가 있어요. 잘 봐주면. 잠깐만요. 제가 함께 하고 싶은 게 있어요. 이 색으로 눈. 어디가 변화가 있을까요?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. 안녕! <laughs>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!